안녕하세요. 어제 카톡으로 사랑스런 미지라는 닉네임을 쓰시는 분이 질문을 주셨거든요. 아버님께서 암 환자신 것 같아요. 내용을 보면은 아빠가 케모포트로 항암을 2주마다 하고 계신데 염증이 생겨서 케모포트를 뺐습니다. 그리고 팔에 항암을 하시는데 팔에 해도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네요. 이렇게 질문을 주셨고, 그 다음에 온열치료 어디서 하는 건가요? 이렇게 두 가지 질문을 주셨거든요. 케모포트는 다들 아시다시피 쇄골 아래쪽에 이렇게 동전만한 크기의 허브를 심어 가지고 그 카테타 끝이 이렇게 중심정맥관을 따라서 안쪽으로 거치가 되는 그런 방식의 포트잖아요. 그래서 항암치료 바늘을 그쪽으로 꽂거나 아니면 수액 같은 것도 글로 연결할 수 있게 그렇게 하시는 건데, 이게 염증이 생겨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빼시고 팔로 해도 효과가 있느냐. 결론적으로는 효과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케모포트로 들어가는 것도 결국은 정맥이고, 팔에 맞으시는 주사도 다 정맥이기 때문에 정맥 순환을 거쳐서 몸에 퍼지는 거는 똑같거든요. 그래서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, 한 가지 부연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케모포트 자주 찌르는 거를 피하기 위해서 케모포트를 하시는데, 이게 염증이 생겨서 못 하실 경우에는 팔에다가 주사 바늘을 찔러야 되잖아요. 근데 매번 찌르기가 힘드실 경우에 PICC라는 걸 하실 수도 있어요. PICC가 뭐냐면은 마찬가지로 카테터인데 한 길이가 한 5, 60cm 정도 되는 카테터를 이쪽에 팔 안쪽에 보시면은 상완정맥이 이렇게 굵은 게 있거든요. 그걸 찾아 가지고 똑같이 카테터를 넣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심장 근처까지 이렇게 거치를 시키는. 그래서 PICC나 케모포트나 그 기능은 유사한 거죠. 이제 그 각각 장단점이 있는데 그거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, 일단 케모포트는 장점이 이렇게 한번 거치해 놓으면 꽤 장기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염증이나 세균 감염 같은 부작용이 없으면 거의 1년 정도는 쓰실 수가 있거든요. 그 이상도 가능하고, 그리고 주사 바늘을 꽂지 않은 상태에서는 뭐 아무것도 걸리는 게 없으니까, 물론 이렇게 조금 튀어나오긴 합니다만은 큰 문제가 없어서 이렇게 샤워하시거나 이런 게 다 가능하고 그런 장점이 있고요. 뭐 단점으로 굳이 꼽자면은 조금 튀어나온 게 사람에 따라서는 조금 흉해 보인다고 하실 수가 있는데, 요즘은 뭐 그렇게 옷 입으면 가려지고 해서 안 보이니까 크게 단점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, 또 이게 피부 아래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사바늘을 꽂을 때는 따끔거리는 통증이 있게 마련입니다. 그게 조금 뭐 단점이라면 뭐 단점일 수가 있죠.
그렇고, PICC는 상완정맥으로 통해서 넣는 카테타인데, 요거는 카테타를 꽂은 다음에 피부에다가 이렇게 두 땀 정도 꿰매 놓게 됩니다. 이 고정시키기 위해서 빠지지 않게. 그래서 그때 좀 통증이 있는 거 외에는 그 이후에 이렇게 포트가 두 개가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그쪽으로 바늘을 꽂거나 수액을 연결하기 때문에 일단 한번 삽입하고 나면은 피부를 찌르거나 하는 통증이 전혀 없어요. 그래서 그게 장점이라면 장점이고, 반대로 단점은 이게 교체 주기가 케모포트보다 조금 더 빠릅니다. 그래서 보통 6개월 정도까지 쓴다고 얘기가 되는데, 보통 보면 한 두 달, 석 달 그쯤에는 교체를 하시는 것 같아요. 물론 그 삽입한 부위가 염증이 생기거나 세균 감염이 되면 그보다 훨씬 더 빨리 교체할 수도 있죠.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항암할 때 저는 PICC를 했었거든요. 저는 나름 괜찮았습니다. 이게 크게 불편하지도 않고, 겉으로 이렇게 꼬리처럼 두 개가 덜렁거리긴 하지만 주사 안 맞을 때는 탄력 밴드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걸로 이렇게 싸서 다니고 옷을 입으면은 크게 불편하지가 않았고, 다만 샤워할 때 조금 이렇게 방수 처리를 해야 되는 방수 밴드 같은 걸 붙이고 하는 그게 조금 불편할 뿐인데 전반적으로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은 섬망이 있으신 환자분들은 이 콧줄이라든지 주사바늘 이렇게 막 잡아 뺄 수가 있잖아요, 무의식적으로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PICC는 조금 우려되는 점이 있습니다. 이게 피부에다가 꿰매서 고정해 놓은 거기 때문에 물론 작은 한 땀이지만 잡아 당겼을 경우에는 피부에 상처가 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굳이 해야 된다면 케모포트가 더 낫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그리고 온열치료 어디서 받나요? 온열치료를 고주파 온열치료라고 인터넷에 검색을 하시면 이제 이 치료를 시행하는 병원들 리스트가 많이 뜨거든요. 그 중에서 계신 곳에서 가까운 곳 병원을 고르셔가지고 이제 진료를 보시고 처방을 받아서 하시면 되고, 이게 비용이 한 번 받을 때 보통 30에서 35만원 정도 합니다. 비급여라서 좀 비용이 비싼 편인데 실비보험이 있으시면은 커버가 되니까는 크게 부담이 되시지는 않을 거고, 이게 횟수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2번 정도 받거든요. 2주에 한 번씩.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매주 받으셔도 되고, 일주일에 2번씩 월목 월목 이렇게 해서 한 달에 8번 받으셔도 되고, 그거 이상 자주 하는 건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일주일에 2번 정도. 그리고 만약에 항암을 하고 계신다면은 항암 하신 날 그 다음날 바로 이어서, 혹은 그날 오후 늦게라도 바로 붙여서 하는 게 조금이나마 항암제 약이 몸에 들어가서 암세포에 타격을 주는 그 시점에 같이 온열치료로 암세포를 좀 스트레스를 준다는 개념으로 하시면은 상승 효과가 조금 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, 답변이 되셨길 바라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